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컨텐츠는요, 저희는 오늘 먹방을 해볼 건데, 먹방할 음식은 이 틱톡 젤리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러 갈까요? 고고싱! 자, 일단은 오늘은 이 딸기 맛하고 포도 맛을 한번 가져왔어요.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자, 안에 내용물은 이거, 요거, 요거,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자, 이게 4개씩 들어있는데 저희가 맛을 한번 2개씩 봐볼게요. 2개씩 바꿀게요. 2개씩.
이걸 드리겠습니다.
저는 요걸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거.
자, 이렇게 2개씩 갖게 됐는데, 일단은 저는 포도 맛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전 이 딸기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휴, 진짜 긴장돼. 실패. 맛있다. 성공하셨어요?
응?
성공? 부러워.
성공.
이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근데 왜 안에 있는 게 안 나올까? 안에 있는 게 안 나온대요? 아니, 조금 찢어서 먹어볼까? 찢어서 먹어볼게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제가 먹은 젤리 중에 진짜 탑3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안에 있는 게 안 나옵니다, 여러분. 요 안에 있는 게 안 나와서
<clears throat> 전 다 먹었습니다.
안에 있는 것도 드셔야죠.
안에 있는 거요?
안에 있는 거 남아있잖아요. 진짜 안 나오네.
됐습니다, 저는.
자, 이거는 나중에 먹을게요.
한 개 끝!
자, 그러면은 저 이거 빨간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 이제 파랑색이요.
하나, 둘, 셋.
응! 성공.
저 이거 왜 이렇게 안 깨물어질까요? 음! 반대쪽으로 한번 먹을게요. 아, 이빨 끊어지는 것 같아.
맛있다.
진짜 안 뚫리는데? 응! 성공했습니다.
말이 없어지게 되네, 이게 맛있으니까.
저는 이거 광고 절대 아니고요. 광고도 아닙니다. 저희는 그냥 개인적으로 사서 먹방을 하는 겁니다. 맛있다. 이거는 저 사 먹은 거 진짜 추천합니다. 진짜 추천을 강추해도 되는 맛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는데? 저는 솔직히 유튜브에서 이런 거 나올 때 조젤리가 뭐라고 저렇게 유행이 많지 그랬는데 진짜 유행할 만하네.
두 개 끝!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중에 또 먹을게요. 이번엔 전 그럼 이 다시 파란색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색깔은 진짜 파란색으로 보이지만 하늘색이에요.
어? 어? 대박.
뭐야?
알았습니다. 이게 잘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아!
잘 들어가는 부분에 깨물으면 이게 더 잘 터지겠네.
난 두 개 잘 들어갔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 성공하였습니다. 여기 이거 보이시죠?
저도 성공했습니다.
아까 얼굴 공개를 하고 싶은데 이거 이렇게 입만 보여주는 것도 많이 고민했거든요. 얼굴 공개를 하면은 생활 속이 불편해질까봐.
아니, 저희가 할 말을 많이 준비해뒀거든요.
근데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이게 맛있으니까 말을 안 하게 되네.
진짜 맛있다. 자, 다음 거는 ASMR 할게요. 말 하나도 안 하는. 자, 이건 솔직히 개인적으로 성공되면은 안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가위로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이번 ASMR입니다.
마지막.
조용히 해야 돼요.
마지막이야. 너무 아쉬워.
완전. 아, 또 사먹으면 되죠, 뭐.
마지막 포도, 예.
전 이거 딸기 모양입니다. 근데 복숭아 맛이 있는데 거기는 복숭아 맛이 <laughs> 없었어요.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손이 다 묻었어. 자, 이제 ASMR 끝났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는 진짜 이 젤리 얼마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
100점 만점에
100점 만점에 95점. 100점은 제가 따로 있습니다. 마이구미 새로 나온 그 포도알이 있는데 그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건 100점 만점에 100점 줘도 되는 거예요. 자, 네.
마이구미는 광고 아닙니다.
저희는 뒷광고 같은 거 하면 진짜 저 채널 그만둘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먹방, 틱톡젤리 먹방 해봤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알림 부탁드려요.
안녕. 악플이랑 싫어요는 제 마음의 상처입니다. 안녕.